여러분 안녕. <laughs> 자, 오늘은 추석 연휴 1일 전입니다. 오늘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저도 <laughs> 주말처럼 저도 이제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해요. 원래 7시 반까지 가려고 했었지만 조금 늦어져가지고 지금은 8시. 짠! 이거는 저희 엄마가 제 생일 선물로 사주신 담요예요. 추위에 너무 많이 타는데 이제 겨울 되면은 이런 담요 너무 좋아하거든요. 진짜 전 너무 만족해요. 짠! 오늘도 정말 후리한 모습으로 헬스장에 왔습니다. 36.2도. 잡으라고. 36.2도. 아무튼 오늘 추석 연휴 1일차. 추석 연휴에 살이 찌지 않겠다.
신 조금만 쉬었다 할까요?
야, 너 때문에 또 까였잖아.
아니, 선생님, 저 가면 집에나 가야지. 브이로그를 보니까 되게 다들 예쁘게 찍으시더라고요. 어떻게 찍으시는 거지? 그냥 이쁘신 건가? 안 보이죠? 아무튼 여기 진짜 네, 정신 차리고 몸 관리를 해야 한다는 거. 그리고 오빠랑 오늘 저랑 400일이네요? 몰랐어. 짠.
My heart's been ripped wide open.
이거 맨날 이렇게 치면 오빠가 왜 자꾸 나 자신을 때리냐고 뭐라 한다. 진짜 언니랑 거의 1년 만에 만나는 거거든요? 짠, 안녕.
So many mixed emotions. It's like I finally noticed
잘 그린 것 같아. 봐보시죠.
I've been set free. I've been set free. I spent a life.
저희가 오늘 400일이거든요.
우리 400일이야.
카톡 보냈더니 390 며칠 같아. 싸운 숫자만큼 빼서 390 며칠 같아 라는 거예요. 그래서
대답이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.
짠, 안녕. 전 삼치 파스타 리조또로 바꿔서. 빵 먹을게요, 저. 미안해요. 아니. 앨범 나오면 앨범 축하 파티를 보기.
좋아.
약속.
약속.
약속. 여러분 안녕. 유튜브 처음 복귀합니다 하는 영상을 올렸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니예요. 내가 이제 유튜브 복귀하였습니다 하는 그 영상이 올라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떨려요. 너무 밉게만 보지 않아주셨으면. 막 그거 올리고 막 이제 여러분들 반응을 막 보느라 그게 너무 재밌었는 거야, 택시 안에서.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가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렸어요. 그래서 카메라를 여차저차 다시 찾아서 엄마야, 엄마야, 예, 예, 엄마 왔자야.
안 무거워?
무거워. 근데 너네들은 애기들이 있잖아.
나 하나 들을 수 있는데?
아니야.
Old MacDonald had a farm, E-I-E-I-O. And
기사님, 차가 너무 흔들려요.
흔들려요?
<laughs> 네.
네. 모르셨나 본데. <laughs> 말씀해드려야겠다. 무릉, 둘이 무릉 무릉.
아, 귀여워.
도착. 할아버지 알려줘. 지금까지 이런 초보는 없었다.
너무 웃기다.
거의 우리 엄마인데? 피디님이시네, 아주.
당연하죠. 열일 중이에요.
월급은 없습니다.
<laughs> 보너스도 없나요?
월급은 탕수육 정도?
<laughs> 아, 탕수육 좋다.
네, 이제 꺼주세요.
네. 언니는 이거 생기고 처음 왔지?
이제 자연스럽게 인터뷰도 따시네요.
탕수육이 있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.
뭐야?
바닥에 못 가렸어. 얘네 오줌 싸고.
이게 뭐야? 이게.
자퇴했어?
음이 엄마.
아우, 아주 난리가 아니구만. 아주.
빰빰빰빰빰빰빰. 가자, 둘이 갑시다. 달려, 달려, 둘이 달려. 산책 끝. 할머니. 할아버지 나오세요, 저요.
할아버지 나와 얼른. 사진 찍자. 모자 쓰고 나와. 모자 입어 얼른.
그게 또 올려.
<laughs> 젊은 할머니 할아버지. 그냥 엄마 아빠 같은데?
거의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.
<laughs> 그렇죠?
개팔자가 상팔자다.
<laughs> 딱 들어오면 저기 강아지 냄새는 난대.
냄새나.
그랬어. 이것은 너의 음식이 아님. 좀비. 할머니 진짜 짱이다.
깍두기 완전 맛있어.
이렇게 하면 되나?
완전히 한 살이
추석 연휴에 살이 찌지 않겠다.
다른 것도 아닌 대학교 맨홀 안에서 시체가 발견됐다는 얘기는 어디서 시작됐어요?
자, 마차를 봅니다. 그것이 알고 싶다. 제 스타일. 뚜리가 기다리는 것은 메론.
충격적인 경험이었다고 합니다.
유미가 기다리는 것은 바로 메론. 이것은 너의 음식이 아님.
혼자 승강기를 타는 모습이 목격됩니다.
갑자기 온 가족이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다 놀라고 있습니다. 뚜리가.
자, 내려갔다가 올립니다. 하면서 올라가요. 올라갈 때 엉덩이 돌아가는 거예요. 엉덩이. 정말 정말 다들 못하고 계세요. 정말 그게 아니에요.
우리는 운치야.